Hey, light me up. I love when you groove like that. Boy, can't you talk to me? It's what I want the most in my life. They say you're out of my league, but I don't give a damn. No, deep down, I know you want it. You wanna take a leap and jump in. Uh, uh, oh. You wanna fall in love.
여러분, 저희는 지금 루프탑에 있는 수영장에 왔습니다. 네. 근데 지금 개더워.
어, 너무 더워.
이제 수영하러 들어갈 거예요. 어깨 너무 많이 좁아 보여? 이제 수영을 하러 갈 겁니다. 귀여워, 피카츄.
귀엽지?
피카츄.
귀엽지?
나 여기서 접기 전에 사진 한번 찍고 해주라.
어.
들어갈게. 가자.
나도, 나도. 안녕.
안녕. 죄송한데 가려주세요. <laughs> 어, 만졌어 방금. 손에 땀.
이 안에 고리 있는 거 알아?
아, 더러워. <laughs> 와.
너무 앞, 아, 목을 앞으로 나왔어. 영상이네요?
아, 네, 영상입니다.
아, 너무 야. 오! 좋아, 좋아, 좋아.
무슨 포즈예요 지금? 생각 중이시죠?
복근에 힘 주고 있으니까 말 걸지 마!
<laughs>
Sunrise is four A M. You say get in the car, we can run away. I hardly even knew you, but I knew that I can't lose you.
눈뽕. 열 시.
빨리 올라와 이제.
네, 엄마.
컵라면 없어요? 샌드위치랑 준비했어. 빨리 와. 컵라면 없냐고요? 어, 컵라면 좀 그만 먹어. 아, 왜요? 어젯밤에 세 그릇이나 먹었어.
아. 네, 이제 숙소로 돌아갑니다. 안녕.
젠틀몬스터 린다.
응, 린다.
봅시다. 라멘을 먹으러 가는데 저 미국 살 때 진짜 좋아했던 라멘집이 있거든요.
근데 이건 태국이잖아.
거기가 어 거기가 체인점인데 여기에도
아. 어.
어, 좋네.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보려고 합니다.
You walked in and I thought, here we go. One look and I am all.
이쁘도 여기 진짜 좋아요 저. 와,
계획을 한번 믿어볼게요.
더워.
호모 special? 호모, 호모. 아, 쿠로.
저희 잇부도에 도착을 했고 더워.
실로마루 special도 있네. 실로마루.
메뉴를 봐볼까요? 나는 이거 special 말고 그냥 먹을까?
단품으로?
어, 나도. 엄청 많이 들어갈 것 같진 않아서.
이거
Can I have this one? And medium, original, and spicy.
Limited 하루에 오, limit일 수도 있겠다.
Yes, right.
아, 감성 유튜버는 약간 이런 거 좋아하더라.
뭐 이런 거 보면은 마음이 좀 편안해지거든요.
사물, 사물 같은 거.
약간 감성 유튜버를 하다 보니까 나는 내 얼굴 나오는 것도 좋은데 얼굴 잘려서 이런 부분 crop돼서 하는 거 있지. 그런 게 좋아.
어, 카메라 가리기. <laughs> 어, 누구 맛있어?
아직 안 먹어봤어.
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나는 좋아해, 라멘. 그 면발의 식감이 좋아. 교자.
그거 만두야?
느낌? 똠양꿍 느낌?
어, 쌀국수랑 똠양꿍 섞인 느낌. 라면이랑 세 개가 맞아 섞, 섞인 느낌.
음. 어, 맛있겠다.
카라카 라멘. 약간 살짝 매콤한 그런 맛이에요.
뺏어 먹어볼래.
다 드세요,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안 그래도 먹으려고.
음. 아, 나 라멘이 너무 좋아. 음.
나 얘 한번 먹어볼게.
어, 먹어.
어, 나도 이거 궁금해.
이거 먹어, 먹어.
매워, 매워.
어때?
괜찮다. 어, 어.
그치?
이게 더 깔끔해?
오히려 이게 더 안 느끼한 느낌인데?
이거 맛있지? 음.
여긴 약간 된장도 들어가 있다.
약간 그런 느낌?
음.
아이스 아메리카노. 진짜 아메리카노 생명수야, 이제. 한국인들한테.
그냥 지내다가 지내고 그냥 알등에 불이 떨어졌나 봐.
<laughs>
뭔가 약간 얼굴이 열나는 그런 느낌이어서 마스크팩 마스 마스크팩 붙이고 좀 쉬고.
얼굴 타고 있는 거 아니야? 타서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여섯 시 사십이 분. 아, 카페에서 이거 마시니까 좀 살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저는 이제 호텔에 들어왔고 지금은 일을 하려고 네, 준비 중입니다. 잠깐 일할 게 있어서 호텔에서 좀 일 좀 하려고요. 지금 다들 너무 피곤해가지고 약간 돌아다니면서 어, 쉬고 그리고 각자 할 일들이 많아가지고 일도 하는 그런 여행 아닌 여행 중입니다. <laughs> 이게 여행이 맞아? 아, 일 끝. 이제 일 끝났고 너무 피곤해서 안녕. Good night. 일 끝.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지금 며칠째야?
오늘 사 일차.
저희 사 일차인데 지금 너무 더워서 호텔에서 쉬면서 릴스 찍으려고요.
음.
가보자고.
If it's up, then it's up, then it's up, then it's stuck.
If it's up, then it's up, then it's up, then
편하게 누워.
오케이. 근데 무릎이 개 아픈데?
어. 그치?
어.
어, 시범이야.
어?
하나, 둘, 셋.
어, 오케이.
안 되겠다. <laughs> 나는 안 돼.
쉽지 않지, 은근히.
아, 이거. 하나, 둘, 셋. 좋았어, 좋았어.
코, 코 부딪힌 느낌. 짠. 여러분, 지금은 어, 삼월 이십오일인데 채우 형이 구독자 칠만이 됐거든요. 그래서 채우 형 몰래 케이크 사오려고요. 축하해주려고. 아, 축하해. 그래서 지금 케이크를 사러 갈 겁니다. 가자. 지금 그랩 오토바이 택시를 잡아서 케이크집에 가고 있습니다. 기뻐하겠죠? 케이크가 많다. 여기에는 지금 다 글씨가 적혀 있어가지고 지금 어쩔 수 없이 이걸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새로 만드는 게 너무 오래 걸린다 해가지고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엔 아무것도 없어서. 사실 저 케이크는 안 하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어. 으아! 적어주고 계십니다. 어떡해, 나 이런 이벤트를 태국에서 할 줄이야. 근데 함께 있을 때 칠만 돼가지고 축하해줄 수 있는 게 너무 좋지 않나요, 여러분? 맨날 저희 카톡으로만 축하 축하 이러다가 이제 진짜 축하해줄 수가 있게 됐어. 열심히 만들어주고 계세요. 한국어 어려워하셔서 <laughs> 연습하셨어요. <laughs> 너무 이쁜데? 너무 이뻐. 진짜 너무 이쁘다. 으, 기대돼. 에이에스엠알. 이제 숙소로 갑니다. 좋아하겠죠? 근데 진짜 구독자 이렇게 만 단위로 오르면 정말 기분 좋거든요. 축하해. 깜짝 파티 중.
치마
축하합니다. 칠만 축하합니다. 칠만 축하해.
너무 이뻐.
빨리 불어!
아.
나 얼굴에 바르는 거 아니지?
아.
안 돼.
눈물 안 흘려?
왜 안 울어?
어? 나, 나 눈물 날 것 같아.
칠만 축하해.
아, 나 생각도 못했네.
아.
뭐야, 근데 십삼만이잖아.
뭐가? 아직 안 됐어, 십삼만.
아, 매기는 거야.
지금 십이 점 구야.
매기는 거야
매기는 거지, 매기는 거지.
아니, 아니야. 어제 얘기를 했어.
지금. 진짜.
어, 근데 내가 못 먹는 초코다. 어?
아.
고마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아이.
진짜?
여러분, 이거 뭐예요? Congratulations, 칠만 subscribe, 채우, 채우.
진짜 가식적, 가식적. 가식적이야.
우!
이거
아!
아! 엎어졌어, 엎어졌어. 아! 선글라스 낀 것 봐.
근데 이거 예술 작품 같아.
야, 근데 초코를 싫어해도 아무리 싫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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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약간 젠틀몬스터 디피.
예술 작품 같아. 느낌 있어. 어, 느낌 있어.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해보라 라스.
약간 힙한데?
어.
어.
근데
형 근데 이름이 찍혔어.
응. 괜찮아.
어떻게 이러다 채널 망하는 거 아니야? <laughs> 징조 아니야? 복,
이거
어디까지 어디까지 넣어야 돼 이거?
너 발 좀 치워봐. 잠깐 발 좀 치워봐.
복선 아니야 이거?
계정 폭파.
저희는 이제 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녁을 먹을 거고요. 아니, 모자를 하고 갈지 말지 고민되네. 어, 근데 걸리적거릴까봐 돌아다닐 때. 쓰진 않을 거고. 이렇게 입고 갈 생각이에요. 진짜 이번 여행엔 나 옷 진짜 안 가져온 것 같아.
음, 뭘? 옷?
어. 여기다. 여기 중국어라서 이름은 몰라요. 아, 맛있겠다.
하나도 안 매워.
진짜? 맛있다. 난 진짜 이쁘게 못 담아, 이런 거.
이거 커피 붓는다?
어, 좋아. 맛있다.
음. 계란 후라이 그 느낌이네. 응, 맞.
인스타 사진 안 찍었어. 어머, 어디 갔어?
하나 먹어.
여러 개 가져왔는데?
네 개 <laughs> 내가 다 먹었어.
잘 가져와야 돼. 근데 그때는 사람 많았는데 오늘 별로 없다.
이제 나갈 준비해야겠다.
그래서? 어.
지금은 두 시 이십이 분. 저희 late checkout해서 방금 나왔고 이젠 노스이스트에 갈 거예요.
여기 좀.
형 너무 안경이랑 옷이랑 색깔 잘 어울려.
그러니까 너무 잘 어울려 지금. 아, 너무 더워 지금.
선글라스 너무 잘 어울려. 지금 큐영 형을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 밥 먹으러 갈 건데 노스이스트. 어, 너무 이쁘게 나온다, 형 카메라. 배고파. 채널 스펠링 말씀해주세요.
여기 traditional하고 어, 나무도 많고 그리고 햇빛도 쨍쨍하고.
아, 예. 여기 가로수길 같다.
노스이스트가 오늘 일요일이라서 문을 닫는 거예요. 지금 다른 데 가고 있습니다. 나 배고파.
난 똥 마려.
더러워. <laughs> 진짜 똥 좋아한다니까? 봐봐. <laughs>
야, 똥 마려? 똥 좋아하는 거냐?
어.
진짜 어이없네.
여기는 탄인, 탄인이라고 로컬 맛집이래요.
여기야? 이름이? 우와, 와, 이쁘다.
그래서 여기로 왔어요. 절 들어가는 것 같다.
근데 여기 밥집 맞아?
아니 우리 여기 빨 여기 빨래터 우리 빨래하러.
전부런 거 같은데? 우와, 이거 가짜네.
이쁘다.
가짜, 가짜.
이쁘지?
음.
밑에는 주스 됐거든? 위에 봐봐, 위에.
아,
위에 먹어봐봐. 조금 빼서.
맛있어. 아, 그래, 이게 땡모반이지. 큐영 형은 화장실 갔어요. 똥쟁이. 애기 같아.
남술 계속 기분 좋았겠어.
<laughs>
그게 무슨 소리야?
기분 계속 좋았겠어, 우리 남수? <laughs> 어, 나,
아니.
아이씨.
어머.
아이씨, 진짜 개웃겨. 너무 맛있겠다.
내가 항공샷은 척
저희 한 일곱 개 시켰거든요. 이게 똠양꿍, 뿌빠퐁 커리, 이게 게살볶음밥, 새우 팟타이, 판무 어쩌고저쩌고, 소고기 팟타이, 그리고 모닝글로리까지 시켰습니다.
아니, 내게 제일 푸짐해 보이네?
맛있겠다.
기분 좋게.
맛있겠다.
근데 왜 라면 냄새가 나지?
형 싸고 오신 거예요.
야, 진짜 똥 존나 큰 거 쌌어.
진짜. 얼마나 큰데? 들어가서 자고 싶죠?
응?
자고 싶지? Strawberry acai refresher. Good. 여기 코코넛 케이크가 또 진짜 맛있거든요. 빵 자체가 완전 부드러워. 진짜 부드러워.
혼잣말 개쩌네 진짜. <laughs> 누구랑 대화하냐 혼자?
마사지 몇 시에 받으러 가지?
바로 가자 먹고. 어때? 맛있어? 코코넛 워터랑 다른 맛이야?
달라.
아 그래? 먹어봐야겠다.
진짜 맛있어. 맛있지?
응.
개 부드러워.
이거 맛있다.
저희는 마지막 마사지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우리 벌써 마지막이야, 방콕에서.
그니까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
하루가 너무 빨라.
몇 시야 근데?
지금 다섯 시 사십삼 분.
아, 예.
저희는 이제 마사지를 받고 좀 쉬다가 한국 갑니다. 큐영 형은 여기 며칠 더 있다가 가기로 해서 저희만 먼저 가요. 마사지 받고 올게요. 안녕. 맛있겠다.
이제 이거 고기도 먹어도 될 것 같아. 우리 도착하면 몇 시지?
여러분, 저희는 이제 여행 끝내고 갑니다. 공항 가고 있어요. 방콕은 밤도 이뻐. 우리야 루프탑을 한 번도 못 갔어.
맞아. 다음에 올 때 가자.
야경 이쁜데.
좋아, 좋아.
다음에 꼭 가자.
뭔가 아쉬울 때 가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아, 응.
아쉬워서 또 가고 또 오고 싶어.
그치. 전에 삼 년 전에 공항 가는 길에도 뭔가 슬펐거든. 다시 또 오고 싶고.
맞아, 맞아, 맞아. 그 애틋함이 남아.
또, 어, 이번에도 그래. 다음에 또 오고 싶어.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했고 이제 갑니다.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시간이라서 안녕. 안녕. 재밌었다. 그러면은 이번 방콕 브이로그 안녕. 안녕 방콕.